기쁜 만큼 빨리.
공부 내일 더 할 거예요. 내일 유치원 가죠.
응.
근데 내일 반장은 저다요?
반장?
반장이 있는데 꼬마 반장.
반장은 뭐 하는 건데? 꼬마 반장은?
반장은 친구들이 신발 정리 잘하는지 잘 봐주고 그 다음에 친구들이 물장난 치는지 잘 봐주고 선생님 역할 해주는 게 꼬마 반장.
선생님을 도와서 선생님처럼 같이 해주는 게? 아, 그럼
그리고 친구가 마음대로 그냥 엉망진창으로 놨으면 주인이 누가 그런 건지 모르겠으면 그냥 꼬마 반장이 해주고 그런 역할.
아,
선생님이 도와달라면 꼬마 반장.
그 하루 동안 하는 거야?
두 번 할 수도 있고 세 번 할 수도 있어요.
그러면은
이거는 자 지금 이제 내일만 되면 세 번, 두 번이에요.
두 번째야 벌써? 엄마가 물어봐야지.
두 번.
이윤이 꼬마 반장 잘했는지. 선생님한테 물어볼 거야.
네.
얼마나 잘했는지.
네.
화이팅!
네.
나 보고 해줘. 화이팅!
화이팅.
<laughs> 성의 없어.